안녕하세요. 그레이스입니다. 저는 40대 이상을 위한 뷰티 건강 다이어트 팁, 그리고 미국에서 새 아이를 키우면서 사는 저의 삶을 나누고 있습니다. 여름방학이 시작돼서 제가 업로드가 조금 늦었어요. 한국은 올 여름 굉장히 덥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알로에베라젤을 잘 사용하실 수 있는 계절, 여름이 왔거든요. 어마어마한 수분을 함유하고 있고 진정효과, 쿨링 효과가 아주 뛰어난 이 알로에베라젤, 머리에서 발끝까지 200% 활용할 수 있는 꿀팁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생 알로에베라를 이렇게 다듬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거는 조금 귀찮고요. 미국이나 한국이나 알로에베라 젤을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한국에 갔을 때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한 5,000원 미만에 이렇게 구입한 제품인데요. 가격도 정말 싸지만 용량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놓으시고 잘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더운 여름철 늘어진 모공 관리에서부터 헤어팩 사용까지 빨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는 알로에 젤 팩을 만들어 볼 건데요. 방법은 아주 쉬워요. 공병을 하나 마련하시는데요. 저는 이거 다 쓴 화장품 빈 병이에요. 여기에 이 알로에 젤을 좀 넣어주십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본인 피부에 잘 맞으시는 오일을 여기다 넣어주시는 거예요. 코코넛 오일, 호호바 오일, 아몬드 오일, 아르간 오일, 아무 오일이나 괜찮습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이 아몬드 오일을 넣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는 건성이라서 이렇게 오일을 10방울 정도 넣었는데요. 본인의 피부 타입에 따라서 오일의 그 양을 좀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저어주시는 거예요. 알로에 soothing 젤은 이렇게 저어주시면은 액체가 되거든요. 저을 때 물기를 잘 확인하시면서 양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냉장고에 또 넣어놓고 나중에 사용할 때는 이렇게 너무 많이 이렇게 묽어지지는 않더라고요. 한번 지금 이거를 해볼게요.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시원하죠. 냉장고에 넣었다 사용하시면 더 시원하겠죠. 여기 지금 이렇게 윤기 나는 거 보이시죠? 요런 이렇게 촉촉하면서도 시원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또 여름에 이렇게 세안을 하고 나서도 열감이 느껴지실 때 냉장고에 넣어주셨다가 사용하시면 정말 이렇게 금방 진정되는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고요. 우리 몸의 온도가 1도 올라갈 때 피지선 배출이 10%가 올라간다고 해요. 많은 피지를 몸 밖으로 이렇게 배출하다 보면은 우리 모공이 더 넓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소개시켜드린 율무팩이나 사과 계란 흰자팩으로 이 모공 안에 있는 피지라든지 노폐물을 깨끗이 청소하고 난 다음에 쿨링 효과를 내주는 이 알로에팩을 사용하시면은 조합이 잘 맞을 것 같아요. 노폐물을 제거하는 그런 팩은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사용을 하신다면은 이 알로에팩은 한여름에 거의 매일 사용하셔도 괜찮다고 합니다. 다만 알로에에 알러지가 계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사용하시기 전에 이런 팔목이라든지 이 목 부분에 한 10분 정도 묻혀보시고 테스트를 해보셔야 돼요. 또 이렇게 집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름에 이렇게 비행기 타고 여행 가실 때 이렇게 큰 통을 갖고 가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갖고 계신 이 화장솜에다가 이 알로에 젤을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충분하게 이 양을 발라주시고 그 위에 얘를 이렇게 얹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시 알로에 젤을 이렇게 발라주십니다. 다시 하나만 더 얹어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얹어주시고 다시 한번 충분한 양의 이 알로에 젤을 이렇게 발라주세요. 필요한 양을 만드신 후에 이런 지퍼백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여행지 가셔서 얘네들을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사용하시면은 하루 종일 이렇게 물놀이한 애들, 햇빛이나 자외선에 노출돼서 피곤한 그런 피부를 가진 저희들도 간편하게 손쉽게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마사지 크림이 없을 때 이 알로에 젤과 이 오일을 섞어서 마사지 크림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 알로에 젤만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쫙 수분은 흡수가 돼서 금방 꼭 뽀송뽀송해지는데 이렇게 롤링하는 거가 오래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일이랑 섞으시면 마사지 크림 대용으로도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 알로에 젤을 끈적임 없는 바디로션으로 사용하기도 참 좋은데요. 여름에는 우리가 샌들 같은 것도 많이 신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발을 많이 내놓잖아요. 여름이라고 이렇게 건조하지 않은 게 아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발등 같은 부분에도 굉장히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자기 전에 오일과 섞은 이 알로에 젤을 이렇게 충분히 바르고 좀 마사지 해주고 이렇게 자면은 발등이나 그 발 부분이 촉촉해지고 부드러워지더라고요. 이 알로에 젤은 유분기가 없기 때문에 발바닥에 이 알로에 젤을 바르시면 금방 이렇게 촉촉해져요. 여름에 바디로션으로 바르는 거 정말 이렇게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이제 또 다리. 우리가 여름에 아무래도 이렇게 다리를 많이 내놓게 되잖아요. shaving을 하셔야 되는데 알로에 젤을 묻히시고 shaving을 하시면은 이 알로에 젤 안에 항균 성분이 있어서 균이 들어가는 걸 이렇게 막아준다 그래요. 남성분들도 이렇게 얼굴에 shaving 하실 때도 잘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또 여름에는 좀 이렇게 매트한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시잖아요. 올 여름에 쓰려고 요 헤라의 블랙 쿠션이라고 하는 좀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이제 사놨었는데요. 매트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피부 컨디션이 좀 안 좋을 때는 화장이 먹지 않을 때가 많아요. 이 알로에 젤과 믹스해서 사용했더니 참 좋더라고요. 제가 이쪽 얼굴에는 요 알로에 젤이랑 섞지 않고 한번 얘를 사용해 볼게요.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쓸 때 화장이 잘 안 먹는다고 유분기가 있는 크림이랑 섞었으면은 지속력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 알로에 젤을 여기다가 묻혀서 사용을 하시면은 바를 때는 굉장히 촉촉하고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 드시는데 시간이 지나면서는 이렇게 좀 매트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느낌이 여기보다 여기를 가까이서 보면은 화장이 착 달라붙는다는 느낌이 들어요. 화장도 잘 먹지만 쿨링감이 있어서 이렇게 모공 축소하는 그런 효과도 있을 것 같아요. 여름에 알로에 젤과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같이 사용하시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여름철에는 저희 머리카락도 그 강한 자외선 때문에 많이 건조해지기가 쉽죠. 알로에 젤과 갖고 계신 오일, 올리브 오일도 괜찮고요. 코코넛 오일, 아몬드 오일 다 좋습니다. 비슷한 양을 섞으셔서 머리에 이렇게 팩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손상이 많이 된 끝부분부터 해서 그거를 발라주시고요. 캡을 쓰시고 한 2시간 이상, 또 어디서는 밤새도록 놔둬도 된다 그러는데 머리 감기 전에 한 2시간 이상 이를 이렇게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머리를 감으시면 알로에 젤에 수분감이 더해져서 굉장히 윤기 있고 촉촉한 머릿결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가성비 대비 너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이 알로에 젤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눌러주세요. 브이로그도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 제 브이로그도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 레나가 지금 첫 이빨이 빠졌어요. 이거 찍는 동안에 이빨이 빠졌어요. <laughs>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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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